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5월입니다. 이 신록의 계절에 푸르름이 가득한 자연을 찾아 싱그러움을 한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 5월에 전국의 사진작가들이 즐겨 찾는 명소 중의 하나인 용소폭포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이 골짜기는 명지산과 화악산에서 흘러내리는 물로 폭포를 만들고 30여 킬로미터의 굽이친 명지계곡을 거쳐 북한강으로 합수된다고 합니다. 수달래꽃이 어우러진 용소폭포의 절경을 담아온 한정구 기자의 멋진 영상을 보시면서 요즘 젊은 세대들이 즐기는 이른바 물멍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속되는 코로나로 인하여 얻은 우울감의 증가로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생겨난 요즘, 가끔은 자연 속에 멍하니 나를 내려놓는 것도 이러한 우울감을 해소하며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방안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에는 이른바 멍때리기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불을 보면서 멍하면 불멍, 물을 보며 멍때리기를 하면 물멍이라 하며 즐기고 있다고 한다. 우리도 신록의 계절 5월에 꽃과 신록이 하늘거리는 물가에 앉아 물의 흐름을 바라보면서 이른바 물멍을 해보면 마음의 명상의 효과를 얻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느리게 움직이는 물의 흐름과 파장을 보면 호흡과 마음이 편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더욱이 계곡 사이로 흘러떨어지는 물의 흐름과 소리를 들으면서 일상에서 묻어나는 근심, 불안, 분주함, 짜증 등을 하나하나 떨어뜨려 물속에 잠재우고 즐거운 상상의 세계로 빠져볼 수 있다면 자연이 우리에게 살며시 주는 멋진 선물을 받는 기분일 것이다. 그 상상의 나래를 두둥실 이 계곡의 물에 띄워보내면 강을 거쳐 바다로 이르는 더 큰 상상의 세계가 펼쳐질 것이고, 그 속에 우리의 염원을 담아보자. 우리의 소망을 같이 부풀려보자. 분홍빛 수달래의 하늘거림은 부풀어진 소망, 희망, 염원이 이루어진 것을 응원하듯이 춤을 추며 우리의 상상을 북돋아 줄 것이다. 낙수의 떨어짐이 깊은 물구덩이를 이루듯 우리의 반복되는 즐거운 상상은 우리 마음속에서 커다란 희망의 보고를 만들어 줄 것이다.
그래서 계곡의 물소리는 우리의 마음을 희망에 흠뻑 젖게 하는 응원의 소리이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